우리 영사관에서 또 뉴욕 한인에서 여러 단체에서 이렇게 참석해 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 해병대가 1949년에 창설돼가지고 수많은 전쟁을 누리며 국토방위의 수훈을 세우고 오늘에 이르기까지 목은 해병대는 국군 속에 아직도 그 전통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목은 해병대가 국민 속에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것도 현역을 떠난 해병대 예비역들이, 즉 우리들이 국내의 해병대 전우회를 결성하여 활동한다는 것이 큰 울타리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 이민 현장에서 창설된 미 동부지역 해병대 전우회는 창설 주역이신 원로 선배님으로부터 엊그제 전역한 해병 예비역까지 함께 어울려 이끌어가는 유일한 해병대 전우회입니다. 그리고 우리 해병대는 무에서 유를 창조한다는 구호가 있듯이 1994년도 처음으로 우리 미동부지역 해병전우회에서 기획하여가지고 한국에 우리 청소년들을 보냈습니다. 본 전우회가 시작으로 지금 한국 사회에도 극기훈련이라고 그래가지고 모든 단체에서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참 자랑스러운 일입니다. 우리 해병대는 무에서 유를 창조한다 그죠? 한 번 더 우리가 무에서 유를 창조해 봅시다. 여러분들 가정의 금년도에는 생각하시는 대로 모든 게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전에 부대회장을 지내셨던 이영수 전 회장께서 대독해 주시겠습니다.
존경하는 해병대 미동부지역 전우회 가족 여러분, 2006년도 해병대 가족의 밤, 구정의 밤을 맞아 전우 여러분과 가족이 함께하는 자리가 되어 고국의 향수를 달려가며 그간 못다한 전우의 정을 나누는 뜻있는 날입니다. 이렇게 뜻깊은 날 존경하는 해병전우 여러분들을 지면으로나마 만나뵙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하며 병술년 새해를 맞이하여 전우 여러분께서 하시는 고자 하는 모든 일이 잘 되시기를 바라며 각 회원 가정에 만복이 깃드시기를 충심으로 기원합니다.
지난 한 해를 돌이켜보면 여러 가지 봉사활동 중에 처음으로 해외 봉사대를 파견, 지진 해일로 피해를 입은 인도네시아 아체 지방의 10여일 봉사를 펼쳐 우방국 국민들에게 해병대 전우회의 마음을 심고 왔습니다. 보수 세력들이 침묵하는 가운데 맥아더 장군 동상을 우리 해병대 전우회가 지킵니다라고 신문에 광고하고 전 세계에 알리고 오늘날까지 인천 자유공원 장군을 동상을 지키고 있습니다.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 격려와 성원을 보내는 선봉대로서 국가 안보에 기여하는 전우회가 되기 위해 해외에서도 적극적인 성원과 노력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조직위 체계화를 위해 작년 11월에 중앙회 정관에 따라 미주지역 전우회의 권역별 특성을 고려하여 서부, 중부, 동부 등 3개 권역별로 연합회를 구성하여 동부지역은 여러분들의 협력으로 조강래 회장이 추대되어 선임되어 동부지역 연합회가 출범한 바 있습니다. 또한 전우회 관리의 체계화를 기하기 위하여 현재 국내의 전우들을 대상으로 회원명부 책자를 제작 중에 있습니다. 올해는 회장, 이사장을 필두로 모든 회원들이 재도약의 전우회가 정착되는 해가 될 수 있도록 함께 매진합시다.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2006년 1월 14일 해병대 중앙회 총재 김명환 중장 대독. 감사합니다.